한 개당 챕터 두 개니까 물이 몇 개 남았지 그럼?
응.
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개 남았네?
오?
오, 열 챕터나 남았어.
오래되는구만.
일 좀 처리하고
응.
가자.
일 좀 처리하고 구해줄게.
아이, 고마워라.
알겠니? 알겠니?
<laughs>
알겠니? 아, 알겠냐고.
어뽀. 오, 아, 이.
들어가!
<laughs> 아니, 아, 이분 타이밍이 너무.
아, 살았다. 그치? 짱이죠?
아, 배우, 제가 존경하겠습니다.
오, 우와!
오, 오, 달라졌어.
오, 발달, 있네. 야!
<laughs> 아, 그러게?
이거 같이 타야 되나? 이거 왜 안 올라가?
같이 타야 되나?
맞니?
아니,
고장났네.
어떻게 가, <laughs> 어, 뭐지? 아, 저기부터 가야 되는구나.
다시 들어. 여기도 없는데?
여기, 저기, 저, 저, 타는 것부터, 불 타는 것부터. 이거, 이거.
응?
이거 타요, 이거. 이거 점프, 점프.
호호! 아, 어.
저 버튼.
버텨, 버텨, 버텨.
저기 오른쪽에, 보석 쪽에. 아, 나 태워줘.
네.
<laughs> 가고 싶어요. <laughs> 가고 싶어.
올라와. 아, 이 누르고 있어야 돼?
아, 눌러주세요.
아.
호이. 오케이.
아이고.
올라와 보시죠.
엉덩이 그만 내밀으라 했지, 내가.
부비부비. 어, <laughs> 그, 아, 냄새.
<laughs> 어. 아, 이거 어떡해?
<laughs> 어, 이것도 점프해서 가야 되나? 날려서? 오, 오.
어.
어, 아,
아. 어. <laughs> 오, 이런 게 있구나.
<laughs> 고마워요.
나는? 나는!
올라와요. 올라와요.
오!
오, 오, 아.
이게 어떻게 가, 여기서?
호이자, 호이자, 호이자.
응?
어, 밑에 뭐 있는 것 같아.
저 밑에 뭐가 있는데?
어, 어떻게 가지?
그니까.
뭔가 다른 길이 있지 않을까요?
응, 또 여기 먼저.
오케이.
어.
아, 아, 나 먼저 갈 거야.
아!
하하. 이건 뭐지? 같이 와야 될 것 같은데? 아, 이거 맞춰야 되네.
오, 우와!
오, 뭐지?
뭐 수학이야?
난 막혔,
아야. 나 어디 태어났어?
어, 어디 계세요?
우리 먹을 거 진짜 많은데, 근데?
그러게요. 이거 오늘 먹을 거 잔치네. 오케이, 쟤 죽였으니까.
응, 우와, 여기.
여기 위에도 뭐 있는데?
응?
아, 저 위에를 올라가야 되는, 아, 아, 그렇게.
날개를 활짝 펴고.
그 다음 가사 뭐였죠? <laughs>
날개를 활짝 펴고.
아! 날개를 활짝 펴고.
짹짹짹짹짹짹.
오. 오, 천, 오, 천사당.
짹짹 나이스 다 먹었다. 이제 가자.
짝짝짝.
어, 뭐야.
빡빡빡빡.
<laughs> 닭이세요?
<laughs>
제가 닭인데요, 님. 이거 먹고 가는 거 아니야?
빡, 빡빡.
저 제 갑시다, 빨리빨리. 거기로 가야 돼요.
어디로 가야 돼요, 우리 이제?
이제 가야 돼요. 거기 다시 돌아가야 돼요.
아, 아, 다시 돌아가야 돼요?
응. 아닌가?
한번 맵을 넓혀볼까요?
만. 네, 돌아가는 거 맞아요, 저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네. 다시 돌아가봐. 아니, 아.
<laughs> 뭐지?
나를 죽이네.
아, 제가 그럴 리가요.
진짜 지응천재 납셨다. 일로 와봐요.
아, 인정합니다. 아니, 웬 닭이 날아다녀?
<laughs> 아, 쪽팔려.
<laughs>
아, 이걸 땡겨.
땡겨?
어, 그리고
아, 아!
이 날, 이 날개를 날고
아니, 잠깐만, 왜 둘 다 먹어? <laughs> 내 건 어디 갔어?
<laughs>
이 욕심꾸러기.
까까. 아, 내가 먼저 가야 되는데.
내가 먼저.
아, 아깝네.
에이, 이게 바로 욕심의 최후라는 겁니다. 욕심의 최후.
아, 참. 다 먹었겠지?
욕심꾸러기는 이래서 안 돼. 아, 좋다.
아, 뭐 욕심꾸러기 세상에 없는 나라도 있나.
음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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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왠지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?
어, 여기 뭐야? 이거 수상하다. 물에 빠져보.
오, 어, 저 위에. <laughs> 제 머리 위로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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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<laughs> 아, 그런가?
없잖아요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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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<laughs> 제가 올라가 볼게요. 음? 어, 뭐지?
헤이!
아, 없어.
이번에 여기.
어디, 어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? 다시, 다시. 어, 없는 것 같아.
어, 뭐야, 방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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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방금 있었어, 여기.
아, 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살려줘. 살려줘. 아, 왜 날 가지고.
똥이지. 얼레 미안해.
<laughs> 아니, 왜 절 가지고 농구를 해요?
<laughs>
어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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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이걸 이렇게, 오! 아.
잘못했어, 안 했어요? 스탑!
<laughs>
<laughs> 거기서! 이 국장아, 거기서!
나 잡아봐라, 나 잡아봐라.
거기서, 거기서 이 국장, 어, 아, 그러니까 누가 그러네요. 아, 아,
나 잡아, 아!
아,
세상에, 아. 세상에, 세상에, 한 입.
<laughs> 뭐지? <laughs> 빨리 올라와요. 어? 아, 밀지마, 밀지마.
던져줘, 던져줘.
던져줘요? 오케이, 나, 나, 옆에, 옆에, 옆에. 제발. 따각.
이거,
나이스, 나이스. 아, 아, 눌러, 눌러놔야 돼.
다시, 다시, 다시.
아니, 던져줘.
나와, 나와, 나와. <laughs> 나와. 왜 생각하고 있어요, 거기서.
던져줘.
오케이, 오케이. 가라. 발, 가만히 있어야 돼요.
먹어, 먹어. 나이스.
오, 나이스. 나 어떻게 가?
잘 들어.
<laughs> 어, 저 가야 되는데?
나이스.
어, 아, 위에가 길인가? 아, 이게 무슨 냄새지? 음, 어, 냄새. 어우, 냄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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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. 어, 발냄새.
아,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저기, 저, 저기 맞는 것 같아. 저기 맞는 것 같아.
아, 그래요?
아이.
어, 저기 가- 발, 밟는 거, 밟는 거. 어, 아, 아, 저 스위치 있네.
응. 뭐야, 이건 그럼 어떡해? 던져줘. <laughs> 아!
<laughs>
나이스.
아, 아, 나도 같이 가. <laughs> 부들부들.
아, 그냥 가지 않아요. 괜찮아요. 천장까지 그냥 가버리세요.
아,
<laughs>
가버려라.
아유, 방귀 냄새. 아유, 방귀 냄새.
음, 또 빨리 먹고 와요.
야! 저 날, 날개.
오, 우후.
오. 뭔가 있을 것 같, 어, 저기 있다.
어, 딸깍, 딸깍.
저기 있다.
오, 갑시다. 갈까요?
저거 뭐 어떻게 해?
저거는 딴 데가 앞에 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.
어!
어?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? 천사날개 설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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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알았다, 알았다.
뭐, 뭐, 어떻게?
이거 한번 떨어지고 나서 점프 안 쓰고 떨어진 다음에. 아, 아, 이거를?
아니면 이런 방법이 아닐까? 안 돼!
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. 아, 아,
안 돼! 저 날개를 먹는 거야!
이렇게.
응.
짜잔. 아니면 점프하세요.
날개를 활짝 펴고. 안 돼!
우!
나 치킨 되기 싫어!
<laughs> 튀김닭 되네, 튀김닭. 케이에프씨가 좋아합니다. 아, 나 삼겹살!
다시.
어.
나!
<laughs> 뭐지, 이거?
죽어라, 죽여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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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 저건?
이거 뭐야?
웬 청소기가 있지?
아.
아, 여기가 이거구나.
오.
어?
이거 빼야 돼, 이거. 됐다. 다시 가야 돼, 그러면은?
어, 그런가?
길 뚫어서 여기 가자, 여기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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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길이 있어, 여기.
아, 여기 있네?
후.
고싱.
뭔가 두 번 정도 밟힌 것 같은데.
아, 안 아파요. 괜찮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경비병이다!
다 떨어뜨려!
아이고, 나까지 떨어뜨리면 어떡해.
어, 이거 어떻게 하지? 오.
어, 어, 됐다. 점프! 점프!
아, <laughs> 비웃지 마요.
아이고, 웃겨다.
호호.
야하! 다 먹었을까?
다 먹었겠죠?
어?
오, 아, 뭐지?
왜, 왜 삐야? 너무 오래 걸렸나?
어, 우리 왜 삐야? 아, 그런가? 아, 우리 그것도 안 먹었어요.
뭐요?
선- 황금 선뭉치.
그러네, 요즘 왜 안 보이니?
아이고야.
아이고야. 어, 어. 갑시다.
갑시다.
고고링. 어, 여기서 이제 얘를,
어, 어.
얘를 위로 주나? <laughs>
어, 아, 저기서 밀면, 위- 위로 올리면 될 것 같아요, 이제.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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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
어, 아하. 야!
<laughs> 아니, 왜 셀프 치킨이 돼요?
<laughs> 야!
<laughs> 아, 이번엔, 이번엔 그 찜닭 됐네, 찜닭.
야!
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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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.
지금, 아, 아, 지금, 고고고. 나이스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저도, 나도, 나도.
<laughs> 나이스, 우리 애기 맞아야 되니까.
음, 그거, 어, 올라가요, 먼저.
그거지.
<laughs> 뭐지?
근데?
뭐지? 뭐지?
오, 오케이.
어, 저 낚시역, 아, 아, 수육됐다.
아, 아, 낚시야. 어. 배야, 일로와. 나 지금 저기 태어나나? 아, 저 경찰들.
아니, 어, 아, 아, 아. <laughs> 어, 왜, 난 불도 안 타.
너무 잔인해.
어, 아, 이렇게 제가 유인할게요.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
빨리, 빨리, 그러고 빨리 위로 올라서 빨리 와.
간다, 간다. 아, 됐다.
에네르기 파!
후.
이거 날리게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아, 그런가?
아. 말 걸지 말라고!
아, 왜 안 가죠? 아, 왜 안 가지지? 예, 날려줘요. 아, 아, 예, 점프, 점프.
이야.
나이스, 오케이. <laughs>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치킨 됐어. 얍.
어, 전원 저거 저기.
아, <laughs> 우리 사이, 우리, 우리 서로 사이가 너무 좋은데요?
<laughs> 십 원씩 먹었는데, 아. 그니까. 서로 나눠 먹을,
아, 내려가고 싶어.
나나, 망, 망, 망.
내려가고 싶어.
으아!
어, 잘 가요. 세이브.
빨리, 빨리, 빨리.
아,
같이 죽으면 어떡해.
아, 뜨거워. 어, 나 왜 여기야? 여긴 어디지? 오,
오호.
어허.
요호.
오호, 요호, 오호.
요호. 그럼 되는 건가?
내가 먼저 들어갈 거야. 아, 늦었다.
내가 먼저다.
아, 비겁하다.
아, 뭔가 일곱 개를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어떡하지?
그런가요? 다 모였을 것 같은데?
아, 일곱 개야.
하나, 둘, 셋, 넷, 다여. 아, 아. 그래도 A니까 뭐.
그러니까 뭐.
우리는 근데 보석보다는 황금공이 더 중요하니까.
그렇지. 가요, 거기?
한번 쇼핑?
아, 그고싱.
고고싱.
아우. 나 아홉 개.
오, 오, 호자.
으악!
어? 어디, 어디 가요?
아주 한번 얼굴 좀 뽑아볼까?
아, 나도 한번 도박 좀 해볼까?
야! 옛다.
오, 소 나왔다.
다시 한번. 옛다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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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 옛다.
이상한 로고 나왔는데.
호이. 어, 뭐야? 호이. 아, 이게 모양별로 있구나. 그 네모 모양이고, 동그라미 모양 있고, 그리고 저쪽 끝에, 어, 뭐야?
응. 옛다.
저쪽 끝에 세모 모양.
눈이 부은 애가 나왔어. 왜
어, 나도 이거 해봐야지. 옛다. 어, 멍멍이 나왔다.
이렇게 많이 해? 돈이 이렇게 많아.
부럽지?
돈네.
나 바꿀 거다.
나 사자 나왔어.
망, 망. <laughs> 사자.
고양이가 머리 위에 있는 것도 있는데?
어, 귀여워. <laughs> 저, 저거 뭐야?
사마귀 나도 나.
<laughs> 이거 뭐야?
나 사자로 바꿔볼게요.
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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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.
어디였지, 나? 어, 어디였지? <laughs> 그게 뭐야. 아, 사자가 아니네.
사자?
그냥 머리카락이 풍부한 거였어.
아, 그렇네. 아하.
이거 봐봐.
고양이다.
어, 상처 엄청 많이 났어.
<laughs> 아, 아, 잔인해.
이거 봐봐.
오, 오.
으, 다시 먹어.
어, 이건 더 이상해. 저거 뭐야?
어, 저 뭐야, 저 뭐야?
삼각코뿔소?
아니?
아니.
얘, 얘가 더 좋다, 얘가.
<laughs> 아니.
아, <laughs> 아, 아, 뭐라고요?
아니, 왜 본인을 뽑아요? <laughs>
뭐랬어, 나 지금. 아, <laughs>
얘 콧대 짱 높다. 오, 오, 자, 잘 가.
안 돼! 끝났어. 그럼 일단은 제가 아까 전에 뽑은 이쁜 거 있었을 텐데.
닭, 닭이요? 우리, 우리 이거, 이거 얼, 얼굴 바꿀래요, 이거?
이쁜 거 나, 뭐야, 여기? 이쁜 미니?
얼, 예, 이리 와요.
예.
얼굴 바꿔요, 우리 이거.
아, 얼굴 거래하자고?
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래, 그래.
어, 어, 한번 봐보죠. 뭐, 얼마나 좋은 거 가지고 있는지. 아, 잠깐만, 저건, 저거, 저거는 좀 그렇잖아요.
<laughs> 얼굴.
어, 나도 그럼, 나도 이걸로 할 거야, 그럼.
아, 안 골랐어요. 아직 안 골랐어.
나도 이걸로 할 거야.
아니, 아니, 나도 안 골라. 기다려, 기다려. 일단은, 공돌님과 제일 닮은 걸 줄게요.
응. 어, 저도 그러면은 지응님이랑 제일 닮은 거.
공돌님 닮은 게, 어딨지?
이거 좀 닮았는데? 어디 뭐야?
<laughs> 제가 그걸 닮았다고요?
어떻게 생, 이거 어떻게 해요? 이거 닮았어요.
어떤 거요?
어, 뭐야, 이거는?
뭐야, 그거 어떻게 한 거예요?
몰라요.
어, 어떻게, 어떻게 들었어?
이거 D 눌렀더니 채널이 변경돼요. 근데 그거는 못 쓰는 것 같은데?
아, 그렇네. 아, 진짜네?
액세서리가 돼요, 뭔가.
아, 자기가 원하는 걸 꺼내라는 거예요, 저거. 나는 이걸 원한다.
아, 아, 당신이 가지고 있는 거구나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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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어? 이거 괜찮다.
어떤 거요? 어, 그거 저, 그거?
이거요.
오케이. 그럼 저도 잠깐 채널 변경해서 좀 고르고 있겠습니다. 어디 좀 보자.
그렇게 그러면 거기에 내가, 아, 그러니까 채널 바꾸면은 거긴 내가 있는 건가? 내 건가?
그치, 그치.
오, 신기하네.
아니, 이분 이상한 거밖에 없어, 왜?
아니야, 이쁜 거 엄청 많아.
음?
응?
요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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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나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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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어, 잠깐만. 아, 그게 뭐예요? 그 원기둥 얼굴?
음,
원기둥 얼굴에.
나도 저 해골 바가지.
아니요, 저 저거 원하는 거 아니에요. 잠깐만, 다시, 다시. 다시 고르게 다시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유, 아유, 아유. 제가 설마 저걸 원하겠나.
한번, 알겠습니다.
아까 원하는 건 있었어요. 그 뭐지?
아, 그래요?
음.
어, 한 번 들어오셨다, 또. 야호. 뭔데요? 한번 봐봐요.
어딨지? 어딨지?
<laughs> 왜 찾지를 못해?
이거예요.
뭔데, 뭔데? 음? 취향, 문어?
문어 내놔, 문어, 문어.
오케이, 오케이. 어딨지? 여기 있다.
아싸, 문어다.
아싸병.
아싸, 병.
호호.
내놔.
아, 맞다. 그거, 이거, 뭐지?
응?
저 그거 줄 테니까 황금공, 황금, 황금공 드릴게요.
응.
저거. 그 대신에 하나 더, 하나 더.
응. 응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뭐 드릴까요?
잠깐만요. 한번 봐볼게요. 어, 또 뭘 뺏을까? 어?
뺏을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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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교환을 요청할까? 아, 잘못 클릭했다. 어, 뚜루뚜루뚜.
재밌는 거 골라봐요, 재밌는 거. 그나? 아, 이거 내가 소중히 아끼는 건데.
음, 음, 음,
<laughs> 진짜 닮았다. 어딨어? 어디지? 그게 원기둥 모양이에요?
음, 둥근 거.
아니다. 이거, 이거.
어, 그거, 그거.
고고링.
평화로운 중고나라.
아, 열한 개 아니었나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다시, 다시.
두 개는 줘야지.
고고고고.
나이스.
나이스. 자, 무기 사서 오세요.
무기 사고 오라고요?
호호.
아, 뒷돈도 줘야겠네.
얍.
너 어디 나가, 이거.
메로, 메로, 메롱하고 있어야지.
어이, 경찰 아저씨. 뒷돈, 뒷돈. 딱.
어, 나 메롱 왜 없어? 아, 별에 있나? 메롱이 어디 갔지? 어, 내 메롱이.
뽑았을 것이야.
어, 안 돼. 내 메롱이 어디 갔어?
메롱이 원쪽에.
마스크 원, 원에, 어, 원 쪽에 메롱이가 안 나와요.
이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? 응?
원에 메롱이가 없어요.
나한테 있나?
어, 설마?
마사카.
마사카?
어, 메롱이 나한테 있는데?
아! 이 중국 <laughs> 사기꾼!
어, 잠깐.
이 사기꾼! 이 사기,
아니, 잠깐만, 아무도 죽여. 어, 야, 진짜 안 될줄 몰라.
아니, 사기꾼아!
어, 왜 내가 이러고 있냐?
개, 개구리의 매운맛을 보여주마.
<laughs>
개구리의 매운맛을 보여주마.
아니야.
이, 이, 다시, 다시 들어가.
아니야. 아, 다시 줄게, 다시 줄게. 줄게. 아, 줄게, 줄게.
들어가.
아니, 아야, 나 진짜 안 했어. 나.
들어, 들어가.
야, 그 고래 장면 다시 봐.
아, 이거 교환이 안 됐네.